알 수가 없습니다. 음, 어디를 흐르는지 알 수 있지만 갈 길을 미리 알고 내가 이끌 수는 없습니다. 음, 사실 하다 보면 대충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갈지는 알 수 있어요. 하다 보면, 하다 보면, 뭘 하다 보면이냐면, 어, 비운행을 느껴봐야 되는데, 그래야 이걸 아는데, 아니면 마구니라도 해보셨어야 되는 건데, 음, 하다 보면 이것도 어, 대충 이런 때는 여기로 갈 거라는 것이 이제 알 수가 있기도 해요. 알 수 있기도 한데, 단전의 운행로는 상하 좌우 시계 방향 반대 방향 세 개의 길과 대각선으로 도는 두 길이 있어 다섯 개가 기본이고, 이것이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반대로 흐르기도 하고, 상하가 한 개의 길도 되지만 두 개, 세 개 등 여러 개도 되고, 다른 것도 마찬가지이고, 위에는 한 점으로 되지만 아래는 두 개, 세 개로 나누어지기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어, 한 점, 두세 개, 이건 뭔 말이냐면, 그, 아, 이 설명되는 건 가마운행이잖아요. 가마운행을 설명한 건데, 이렇게 하고 이, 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위 한, 이렇게 흐르기도 해요. 뭐, 여기는 세, 두세 개라고 했는데 더 많아요. 이렇게. 여기 하나에다가 이렇게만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더 크게 하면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도 돌아요. 그러면 거꾸로 돼요. 이렇게도 돌아요. 돌아요. 그리고 단전, 단전 같은 거 보면은 단전이 불안할 때 이게 이렇게 돌다가 회전을 해요. 이렇게. 불안해서. 단전이 안정되지 않을 때 가마 운행 하듯 하다가 이게 전체로 이렇게 꼭 이게 돌기도 하고 그래요. 이런 식의 운행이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단전의 기본 운행은 이, 이건데, 이걸 기본으로 해서 응용이 많다고 해요. 응용이 많은 이유는 아까 말한 대로 그러한 원인들이 섞여서 운행로가 바뀐다고요. 운행로를 바꾸면서 이어지기 때문에 부드럽게 곡선으로 이어져 가며 다른 작용과의 영향으로 제 길을 바르게 가지도 않게 됩니다. 하단전과 중단전은 대각선의 운행로의 연장이 다리와 팔이기 때문에 이것과의 운행도 생겨 더 많고 어려워집니다. 네, 그게 그 팔다리가, 팔은 중단전의 연장이에요. 중단전이 삐져나온 거예요. 다리는 하단전이 삐져나온 거고, 그 삐져나온 운행은 이, 아, 우선 운행, 가마 운행 이렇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 이렇게 도는데, 그게, 어, 팔이, 팔이 이 운행의 연장이에요. 이렇게 팔이 이 운행의 연장이에요. 그리고 다리도 마찬가지예요. 다리도 하단전에서는 다리가 이 운행의 연장이에요. 이 운행으로 나온 거예요. 양쪽. 그래서 양쪽 하면 되잖아요. 이게 팔이고 다리고 양 이렇게. 사람을 십자가로 어, 이렇게 X로 하면 여기가 팔, 다리 이렇게 돼요. <laughs> 이런 기운이 못 느껴봤죠. 이렇게 운행돼요. 그래서 어, 신장, 신장도 어, 우리가 몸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대맥이 이렇게만 흐를 거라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도 흐르고 어, 이렇게만 이렇게 흐르고 또 이렇게 흘러요. 이게 신장 운행이에요. 신장 기운이 돼버려요. 그래서 어, 여자로 아, 이성적인 고민 많이 하면 요 고관절에 이상이 생겨요. 그 어디 아프다고 한번 말하면 안 돼요. 창피해. <laughs> 어디 아프다고 했을 때, 아, 뭐 때문에 아프, 어느 부분을 고민을 하면 어디가 아픈 게 있어요. 고관절이 좀 아프거나 할 때 이성적인, 이성으로 인해서 여자 고민 많이 하거나 남자 고민 많이 하면 여기가 아파요. 꼭 그 성적인 문제나 그, 그런 문제로 인해서 아픈 게, 그, 한 게 아니라 이성 문제라고 해서 그런 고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귀고 싶은데 못 사귄 거 또 되고, 여자 같은 경우는 임신을 하고 싶은데 안 될 때, 아니면 뭐 다양한 고민이 있다고요. 남자도 마찬가지로 어, 부인 때문에 고민할 거나 <laughs> 여자친구 때문에 고민하거나, 그러니까 어떤 이성 때문에 생긴 고민이 있을 때 이 부분에 정체가 일어나고 그러면 아파요. 다른 신체 부위도 다 이유가 있는 게, 그 신, 어디가, 어, 어느 고민하면 어디 아프고, 어느, 어느, 어느 고민하면 어디 아프고 이런 게 있는데, 아무튼 이게 신장 기운의 연장인 거고, 이 신장 기운 연장은 이 부분인 거고, 이건 이 운행이 변한 거고, 아, 복잡하네. 이래요. <laughs> 아니면 고관절이 약한 사람이 신장이 약하게 태어난 것일 수도 있고 그래요.
음, 전체로 흐르며 세 개의 단전이 서로 응하기 때문에 빠르고 자리의 이동이 순간적이기도 합니다. 네, 자리의 이동이 이게 또 재밌는 건데, 기가 공간 이동도 해요. 이거 처음 들어봤나? 이런 얘기 하는데 또 역시 없던데. 기운행이 예, 여기 예, 팔, 다리를 움직이다가 다리로 바로 건너뛰기도 해요. 근데 이게 빨리 이렇게 운행돼서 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냥 사라졌다 나타나요. 기가 여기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갑자기 없, 흐르, 흐르던 기운이 사라지고 다른 데서 나타나기도 해요. <laughs> 건너뛰어. 건너뛰기도 해요. 이렇게 서로. 이게 불규칙적으로 어느 한 부분에. 그럼 이건 왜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면 이 이유 역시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말하기는 그렇고 다양한 이유로 인해서 이런 현상도 일어난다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게 기운행하는 걸 이렇게 설명했는데 이게 복잡하고, 그래서 그 중에 이, 여기 설명한 것보다는 우리 인체 기 흐르는 것 중에 또 기본적인 흐름이 뭐냐면, 음, 이렇게 양쪽 머리에서 머리에 시작하면 이제 이렇게 팔, 이렇게 팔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옆으로 이 흐르는 거야. 이게, 이게 양쪽에 사람을 이렇게 붙였잖아요. 이게 재봉선. <laughs> 내 이름 나오네. <laughs> 그 재봉선처럼 생기는 이, 이, 이 부분으로 기가 흘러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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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고 항문에서 교차해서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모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와요. 앞으로 이렇게 흐르고, 그 다음에 양쪽, 양쪽이죠. 이렇게 사람도 어 굉장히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쪼갠다고 해야 되나? 회 뜨는 것처럼 돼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아까 말한 대로 양쪽에 이런 식으로 팔을 이렇게 흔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앞으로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층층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흘러가는 게 있어요. 이 중에 중요한 게 정 가운데 임도맥하고 양쪽에 방광경이요. 뒤 방광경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쭉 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있어요. 이 흐름이 기본적인 흐름이에요. 이거 양, 이 바깥 이런 식으로 흘러, 이것도 사람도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다 이렇게 있어요. 이 중에 중요한 게 이 대맥운행이죠. 이것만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온몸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층층이 느끼기 힘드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내려오거나. 그렇죠? 많은 미교에서도 이 그 뱀을 이용해가지고 설명하는 것이 있죠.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래서 이 얘기예요. 이게 왜 얘기하냐? 이거 대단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어, 내가 이게 의미가 있는데, 아까 말하는 뭔가 하나 소화했으면 그 소화한다는 개념이 이 개념이 돼요. 이거는 경, 경이라고 해가지고 누구나 다 해야 되는 건데, 이 부분이 완성이 되면 내 것으로 한 것이 돼요. 소화가 하나 일어나면 이 수평운행이 하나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대응시키면서 이해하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운행이 잘 일어, 잘 돼야, 아, 사람이 그 수련이 하나하나 차근차근 이루어졌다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중요시 여기에요. 그냥 이런 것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굳이 얘기한다고요. 헤르메스에도 이렇게, 어, 뱀이 이렇게 돼 있던데, 그 의, 의사, 어, 에, 에, 병원 걔네들도. 근데 뭐 중맥만 이렇게 설명하는데, 중맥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올라간다고 설명하는데, 중맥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원래 온몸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몇, 몇 개지만, 몇 가지만 집어, 이렇게 설정해서 설명하기 때문에 또 사람들은 거기만 그렇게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이게 사람의 사고의 한계예요. <laughs> 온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되어 있는데, 음, 이유는 그러한 이유로 인해 중요하다고요. 이것 때문에, 어, 한의학에서는 이쪽이 아프면 이쪽도 아파요. 이게 옮겨가 버려요. 이런 현상은 이 운행이 원래 있어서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하나 다 느끼려고 하면 머리 아프단 말이죠. 하루 종일 운행해도 한 바퀴가 안 돌아요. <laughs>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게다가 이건 신체 내적인 것만 한 거잖아요. 신체 외적인 것도 있는데. 삼 단전 외에, 아, 어, 백삼십구 페이지, 어, 몇째 줄인가? 열한째 줄이요. 삼 단전 외에 환명이나 원천이나 그 외 체질적인 것과 성향적인 것과 건강적인 것과 의지나 주위 사건들이나 운명이나 다가오는 미래일이나 다양한 것과 연관되어서 운행이 결정되는 것이어서 간단하게 법칙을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방금 얘기한 거예요. 자천도 그렇고 기운행도 삼 단전이나 정기신만이 아니라 더 많은 것이 영향을 주고받으며 오히려 이런 것이 더 중요하기도 합니다. 환명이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우리에게 정기신 못지않는 역할을 하는데 알려주지 않은 것 같아 조금 설명했고 앞으로도 할 것입니다.
네. 이때 조금 그거에 환명하고 원천에 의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설명을 다른 곳에서 안 하니까 그래서 조금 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 전에 얘기했잖아요. 환명도 단전 같다고. 외부 단전. 원천이라는 것도 있긴 한데 음, 왜 얘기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있긴 있어요, 정확하게. 그리고 여, 이거와의 관계에서 수련을 점검하기도 했어요. 어느 원천과의 교류가 일어나는지를 보고 어, 수도를 어, 어느 정도 개재됐는지 보기도 했거든요, 과거에. 그래서 원천이라는 것도 중요해요. 질문 있으신가요? 질문 안 하시네, 오늘은? 궁금한 거. 여기서 궁금한 거요. 오늘 설명한 것 중에라도 좋고.
아까 그 기가 어, 들어올 때 그 이제 그 속이 울렁거리거나 하는 구토 증상이 난다고 하셨었잖아요.
네.
근데 그때 구토를 해버리면은 그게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네, 나가요.
아, 그러면은 명상이나 기운임 같은 걸로 해서 자기 걸로 이렇게 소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게 하면은 자기 거 되는 건가요? 아닌가?
네?
<laughs> 그럼 어떻게 구토를 하면은 밖으로 나간다고 하셨는데 구토하지 않고 않고 있으면은 그게 이제 몸에서 소화가 되는 거예요?
어, 구토를 하는 이유는 지금 받아들일 수 없어서 그래요. 소화가 안 되는 거라서 구토를 해요.
음,
그러니까 음식하고 똑같아요. 내가 소, 뭐, 못 먹어서 소화하는 게 아니라 그 음식이 문제가 있을 때 그, 예, 배탈 나잖아요. 그거 똑같이 탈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소화시킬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면 음, 그러면은
기운 자체가요. 그 기운 자체가 그 시기에 의해서 이게 소화가 이후에는 소화가 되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되는 거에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소화하려면 이제 이후에는 못 하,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어, 지금은 안 된다고요. 지금으로서는 안 되는 게 다양해요. 이유가 뭐 음식처럼 상한 건 아닌데 지금 내 기분과 안 맞거나 <laughs> 내가 별로 이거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 어, 기운이거나 아니면 지금 내 몸 상태로서는 소화할 수 없는 좀 더 강한 거거나 거친 거거나 그럴 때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럼 구- 울렁이고 구토 증상이 나는 것 자체가 몸하고 예, 안 맞는.
네, 안 맞는 거라서 그래요. 가장 많이 안 맞는 것이 다른 사람의 힘들어하는 마음들이에요.
절에 가면 많아요. 아니면 종교단체나 그 외 그런 곳에 가면 대개가 다 탁한데 좋다고 하는 경우는 어, 그들 문제인 거고, 그들, 그게 가면 기운이 탁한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서 가는 곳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그게 계속 그 지속이 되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 그냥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네. 몸이 적응해요. 또 시간이 지나면.
그냥 시간 지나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소화 못하는 건 못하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 또 서서히 또 어, 적응하는 게 인간의 대단한 거 아닌가요? <laughs>
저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 아까 오면서도 차 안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발, 발밑으로 들어오면서 어지럽기도 좀 하고 그래서 한 이, 삼 일 계속 울렁이거든요. 울렁이면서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기가 들어오면서 회원님 하실 때는 그런 얘기를 못 들어서 기가 이제 발밑으로도 들어오고 위로도 들어오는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간질간질하다가 약간 좀, 좀 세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이렇게 울렁여서 울렁거리고 이제 구토 증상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아까 차에 오면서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귀 들- 들어오면서 그런 증상이 있었냐 그러니까 회원님은 그게 이제 느낌만 그러는 거고 몸이 변화하면서 그런 증상이 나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딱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길래 그래서 그냥 지나가게 놔둬야 되는 건지.
그거요? 그거 지금 저한테 이런 얘기 들으려고 일어난 현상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기가 많은 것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시간을 미리 땡겨서 느낀다고요. 그래서 기가 선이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그래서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몸으로 기가 들어오는 것을 느끼잖아요. 그럼 뭔가 기가 들어온다고 얘기를 한다고요. 근데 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있다가 어떤 걸 경험할 건데 거기에 대해서 몸이 벌써부터 긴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라고, 기라고 하면 이걸 이해를 못 한다고요. 그래서 기라고 하면 벌써 옛날 사람들은 어떻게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현대인들은 이걸 기수련과 기공으로 이해해가지고 더 이상 그 해석의 여지를 갖지 않게 돼버렸어요. 그냥 미리 지금 일어날 일을 그때 몸으로 그렇게 느낀 거라고요. 기가 시공을 초월하거든요. 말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기가 시공을 초월한다고. 그러면 시공을 초월할 때 어떤 게, 어떠한 현상이 있길래 그게 시공을 초월한 거냐고요. 지금 일어나는 게 시간을 초월한 거라고요. 내가 이 한 시간 후에, 두 시간 후에 일어날 것을 벌써 몸이, 몸이 느끼고 있다고요. 기가 이미 시간과 상관없이 편재해 있거든요. 머리로는 이해가 안 돼요. 시간과 상관없이 시공, 시간을 초월해서 기가 편재해 있다. 있다는 개념은 공간적인 개념이거든요.
근데 여러 시간에 걸쳐 있다고 하면 벌써 말해서 모순이 일어나는 건데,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조금 있다가 일어날 일이 벌써 내 몸은 거기에 반응하고 있어요. 기가. <laughs> 그러니까 기에 대해서 엄하게 해석하거나 이상하게 해석하면 안 돼요.
기가
어, 기 느낀다고. 아, 여기 기 좋네. 지랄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와, 이게 무슨 무식한 소리를 막 해대요. 그렇게 하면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모르면 뭐, 어, 예민하시네요. <laughs> 기를 잘 느끼시네요. 이렇게 얘기하면 칭찬하는 건데 속으로는 음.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니까 기가, 네, 기가 시공, 시공을 초월한다고 했잖아요.
진, 진실을 원해요.
우선 기는 시공을 초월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느낀다고 해서 지금의 기가 아니라고요. 이렇게 이걸 우선 이해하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천, 이게 지게, 지게, 천개, 그러니까 이 원천이 하나 들어오는데 백회를 통해서 이게 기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의 기 이런 식의 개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몸에 있는 기도 시공을 초월하는데 이건 좀 더 순수하다고 했잖아요. 순수하다는 얘기는 좀 더 멀리 그리고 좀 더 시공을 초월해요. <laughs> 설명이 더 어려워져요.
음, 과거도 가, 가능한 거네요.
네, 과거, 현재, 미래뿐만이 아니라 어, 다양한 공간, 다양한 영역에 있는 기를 느끼기 시작해요. 벌, 이, 이게, 이게 지게 일어나기 시작하면 근데 여러 층의 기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아까 말한 대로 사람의 심리도 기고, 기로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보이려면 이 지계를 느껴본 적이 있어야 돼요. 지계나 지계 위에 선계, 지계 위에 선계가 맞나? 이런 기운하고 접촉돼 봐야, 그러니까 그 얘기는 내 몸이 좀 더 순수해져야 나보다 조금 탁한 걸 느낀다고요. 이런 개념 했을 때 내가 좀 기운이 안정되고 좀 더 고요해지니까 나보다 좀 덜 안정되고 덜 고요한 걸 느낀다고요. 이렇게 된다고요. 말을 다르게 하면. 같은 얘기인데 다르게 하면 그래요. 그래서 음, 방금 전처럼 시공을 초월하는 걸 느끼는 건 그전에는 못 느꼈다고, 그전에도 못 느낀 건 아니에요. 사람들 다 느껴요, 사실은. 근데 이게 기를, 기감을 가지게 되면 기로 느끼는데 기감으로 안 느끼면 감정으로 느껴요. 불안함을 느껴요. 이미 이게 초월 심리학인가? 심리학 쪽에서는 이미 연구되어 있어요. 내일, 모레, 글피 아니면 어쨌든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 내가 느끼는데 어떻게 느끼냐면, 만약에 일주일 후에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뭔지 모르게 불안해. <laughs> 뭔지 모르게 불안해요. 뭔지를 모르겠어요. 그게 그렇게 일어나요. 이건 서양인들이 증명했어요. 이미 그쪽 세계에서는 그런 얘기가 심리학자들이나 그들이 이미 얘기해요. 근데 이걸 우리는 기로 느낀다고요. 근데 그거 가지고 어, 기가 좋은 게 느꼈다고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어제 몸에 기가 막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느낌만 느끼는 거예요.
네, 미리 느낀 거라고요. 그걸 기가 들어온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얘기를 하는데 다르게 해석은 다르게 해야 된다는 거죠. 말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뭐 몸 안으로 뭔가 주입되는 식으로 이게 들어 이해하니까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일이 조금 있다가 일어날 거라고. 이것도 몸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몸체계를 이렇게 설명했다고. 몸체계가 시간 초월에 있다고요. 두 시간 후에 일어날, 두 시간 후에 있는 내 몸이 느끼고 있는 걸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 몸이, 그 몸이 같은 거니까. 내 몸이 여기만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몸이 미래에도 있어요. 기가 편재한다는 얘기는 내 몸이 편재해요. 시공을 초월해 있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요 몸만 몸이 아니라 이 몸도 시공을 초월해서 어떻게 있는지 형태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왜 시간을, 사람들이 이게 익숙하게 시간을 잘라서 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몸을 기준으로 해서 시간을 보, 본단 말이죠. 지금, 지금, 지금 이렇게만 시간을 보는데 그게 아니라 다양한 시간대에 우리 몸이 걸쳐서 형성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그 몸의 모습이, 모양이 어떤 모양일 것 같아요? 머리가 안 떠오르잖아요. 우리 머리 한계예요, 그게. 머리는 어, 이 차원, 삼 차원 정도에 해당하는 것만 어, 형태를 떠올릴 수 있어요. 그 다음 그 방금 얘기한 건 지금 사 차원적인 면이 있는데 이건 머리가 떠올리지 못해요. 어떤 형태일까? 그렇다고요.
선생님, 그 원천이라는 게 어떤 세계나 뭐 그런 뭐 기운덩어리 그렇게 인식을 하기는 좀 애매한 문제 아닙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세계 형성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처음부터 바로 다이렉트로 어, 그 만약에 하늘이 있다면 하늘에서 바로 이, 이 지상세계로 들어오지 못해요. 아, 일종의 어, 번역, 번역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야 되나. 번역 시간이 필요해요. 거꾸로 해요. 저번에 컴퓨터 언어 얘기하듯이 그걸 거꾸로 하는 거예요. 컴퓨터에서, 기계에서 바로 어셈블리, 어셈블리어에서 뭐 코볼이나 아니면 뭐 파스칼, C 언어 바로 들어오지 않았잖아요. C 언어까지 오는 데만 해도 언어가 여러 개가 있었어요. <laughs> 지금이야 이거 필요 없을지 모르지만 단계가 어쩔 수가 없다고요. 바로 건너뛰고 싶죠? 근데 그게 되냐고요, 그게. 물리적으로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우리는 물리적, 우리도 마찬가지로 물리적으로 바로, 바로 진리를 파악할 수가 없어요. 중간에 달, 거쳐가는 단계들이 어쩔 수 없이 있게 된다고요. 그래서 그, 저것도 어쩔 수 없이 좀 더, 어, 좀 더 순수한 것에서 지금의 이 세계에 오는데 바로 오지, 오는 게 아니라 오다 보니까 이렇게 단계가 생기게 됐다고요. 근데 그 거꾸로 올라가다 보니까 좀 더 순수한 기운으로 간다고 이렇게 말을 하거나 이렇게 이름을 굳이 정, 정해서 하는 거야. 뭐 설명하기 위해서 쓰는 단어잖아요.
그래도 이름이 있다는 거는 대충 그런 성질이라는 게 있을 수도 있나?
네, 구분이 항상 이 현상, 이 형이상학적인 건 구분은 되는데 명확한 경계선 찾기가 어려운 거. <laughs> 그렇잖아요, 이게. 근데 없다고도 할 수 없잖아요. 우리 몸도 분명히 다양한 경계선이 있는데 눈에 보이는 이 하나의 경계선만 그걸 잡는, 잡고 있잖아요. 없는 겨-, 경계선 어떤 것들이나. 음, 몰라요. 넘어가요. <laughs>
그럼.